방시혁 하이브 회장은 9월 15일 오전 10시 서울 마포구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에 출석해 경찰 조사를 받을 예정이다. 방시혁 씨가 직접 수사를 위해 법 집행기관에 출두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지방정부 관계자는 방시혁 씨가 비공개 출석을 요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출두 시 포토라인에 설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. 방 씨는 자본시장법상 사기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2019년 하이브 HYB가 상장되기 전 그는 기업 공개 IPO 계획이 없다고 주장하며 기존 투자자들을 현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 결과 투자자들은 하이브 경영진이 자금을 지원한 사모펀드 PEF가 설립한 특수목적회사 SPC의 주식을 매각했습니다. 그러나 보도에 따르면 당시 하이브는 이미 지정감사인 선임을 포함한 IPO 전 절차를 밟고 있었습니다. 방 대표는 이후 IPO를 진행하여 PEF로부터 매각 차익의 30%를 받아 약 1,900억 원, 위화 약 1억 3,800만 달러, 위 부당 이득을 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7월 경찰은 하이브 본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. 8월 18일 검찰은 금융당국으로부터 정식 고소장을 접수하여 서울남부지검 금융증권범죄수사부에 사건을 배당했습니다. 국세청 또한 7월에 하이브에 대한 세무조사를 시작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이 전개되자 방 대표는 내부 관계자에게 이메일을 보내 금융당국의 조사 과정에서 이미 자세히 설명했듯이 앞으로 진행될 조사에 성실히 협조하여 모든 사실을 다시 한번 밝히겠습니다. 라고 밝혔습니다. 그는 또한 이 과정을 통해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라며 당국의 판단을 겸허히 기다리겠습니다. 라고 덧붙였습니다.